자, 이번에는 풍수와 부동산 1, 뭐 시작이죠. 이게 샘이 있다고 명당이냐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게요. 풍수에는 뭐 집터나 묘 앞에 모이는 물을 명당으로 뭐 증거로 삼습니다. 그래서 풍수 연구가인 그 오공이라는 사람도 귀한 물이 명당으로 들어오면 부귀영화를 대대손손 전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터 앞에 물이 깊게 모여야 제일 좋습니다. 깊게 모인 물은 이제 사시사철 풍부하게 흘러 가뭄에도 감소하지 않고 증가하지도 않아. 이런 걸 이제 최상급 물이라고 하죠. 본디 물은 움직이는 것인데 모인 물이 고요하면 아주 묘한 이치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부귀의 이제 증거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샘이 있다고 무조건 명당이 아니고요. 샘에도 어떤 샘이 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산수가 빼어나도 흉천, 나쁜 샘이 있으면 안 좋다. 그래서 여기 no라고 이렇게 썼습니다. 집터 앞에 물, 이게 명당의 증거라고 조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샘도 이제 길천이 있고 흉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길천과 흉천을 좀 나눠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가천은 이제 아름다운 천, 뭐 좋은 천이죠. 이런 천은 여름에 차갑고 겨울엔 좀 따뜻한 천을 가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아주 길한 천이라고 합니다. 물이 이제 좀 달고 향기롭고 사시사철 흐르는 거, 이런 거, 이런 천에서 이제 보면 크게 영화롭고 이제 부귀스러운 땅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냉장천, 이제 냉장천 같이 이제 냉한천은 이제 이 물이 흐린 색 또는 비린내가 나는 색으로 이제 식수도 사용할 수 없고, 안 좋은 택 이제 냉장천인데, 이런 냉장천은 양택이든 묘든 간에 불문하고 최고로 좀 흉한 천이 이 냉장천입니다. 요런 천은 있는 건 좀 피하셔야 되고, 예천은 이제 물이 식혜와 같이 뭐 달고 맛있어 붙였습니다. 뭐 식혜같이 달진 않겠죠. 이제 물맛이 이제 좋다는 얘기겠죠. 그걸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는 이렇게 물이 단맛이 나오는 거는 이 쉽게 얘기하면 하늘을 감동시켜서 나온 샘물로 이제 사람마다 마시면 이제 장수하는 물이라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예천 물맛이 아주 그냥 시원하고 달콤한 거, 이런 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. 천지간의 조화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. 예천은. 절 같은데 왜 좋은 집터 같은 데 이렇게 절 뒤에 가면 왜 샘이 맛있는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런 거. 그다음 탕천은 말 그대로 이제 끓는 천입니다. 이거는 이제 밑에 유황이 있어서 물이 올라오면서 끓어지면서 데워져서 이제 기를 발산하기 때문에 이 기를 발산하는 데는 명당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옛말에 온천 지역에서는 명당을 찾지 마라, 그런 얘기가 이제 많습니다. 그 다음에 홍천. 홍천은 이제 벌건 천을 얘기하는 거죠. 이건 이제 보통 탄광하는 데서, 탄광 지역에서 철광석이 이제 밑에 있어 갖고, 그 위로 이제 올라오니까, 올라와서 물 색깔이 이제 붉어져서 홍천이라고 합니다. 이 땅이 좋아도 이런 거는 명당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좀 피하시는 게 좋고, 용천이라고 있습니다. 이제 용천은 땅속이나 암석에서 솟아 거품이 나거나 바다에 흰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그쳤다가 하는 걸 이제 우리가 보통 용천이라고 합니다. 이런 용천은 돛 닦거나 무슨 절터가 될지언정 명당이 되기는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물은 그 명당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한 길천 얘기해서 가천과 예천, 이런 좀 물이 있는 데를 이제 한번 택하시는 게, 풍수적으로 터나 묘의 명당이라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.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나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